안녕하세요. moet입니다. 오늘 강의할 내용은 저희가 중장기 종목을 매매했을 경우 재무제표 분석을 합니다. 거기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하겠습니다. 시중에 나와 있는 재무제표 분석하는 책이 상당히 많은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물론 저는 저만의 방식대로 분석을 하기 때문에 그 책들을 읽어본 적은 없습니다. 하지만 가장 기본적으로, 물론 제 기준입니다. 정말 주식 초보자들도 쉽게 재무 분석을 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드리려고 합니다. 주식 투자의 원칙 책에도 나온 부분이기도 하지만 제가 이렇게 영상을 만들어서 여러분한테 설명을 드리면 좀 더 쉽게 이해하지 않을까 싶어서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원익 IPS란 종목을 한번 보겠습니다. 기본적으로 일봉 차트를 보게 되면 주가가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면서 저점을 높여가고 고점을 높여가는 계단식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항상 하는 말이 있습니다. 중장기 종목을 선택했을 경우 우리는 일봉도 중요하지만 주봉을 중요시해야 한다. 주봉을 보겠습니다. 2011년 4월 9일 59,300원을 찍은 다음에 긴 하락을 했습니다. 그 이유가 뭘까요? 한번 보시겠습니다. 이 원익 IPS라는 종목은 19년부터 24,000원대부터 약 2년 가까이, 1년 8개월 가까이 상승을 하였습니다. 약 2배 이상의 상승을 하였는데, 여러분이 여기서 알아야 할 게 있습니다. 저희가 보통 중장기 종목을 선택한다는 것은 중대형주를 선택합니다. 중대형주란 10,000원 이상인 종목, 또한 외인이나 기관이 선호하는 종목, 이런 종목들을 찾게 되는데요. 이렇게 계단식 상승하는 흐름이 길수록 하락 시 그 기간만큼 충분한 조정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책에도 나와 있지만 계단식 상승, 혹은 급등주 상승 3파동을 만든 종목은 최고가 대비 40에서 5%까지 조정을 받아야 진짜 상승할 수 있는 기회를 얻는다. 즉 이 말은 2021년 4월 9일 59,300원까지 찍은 종목이 제대로 된 상승의 기회를 얻으려면 이 가격 대비 40에서 50%까지 조정을 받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물론 이 중간중간에 반등이다 여기고 매수하신 분들이 있겠지만 이것은 진짜 반등이 아닙니다. 이 구간에 물리게 되면 정말 큰 고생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59,300원, 최소한 내가 최대 29,000원 그 이상이 떨어지더라도 기다릴 줄 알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보시면 59,000원에서 최저 21,000원, 50% 이상 하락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다시 반등을 시작하는 것입니다. 중장기 종목은 꼭 이 부분을 체크하시기 바랍니다. 최고가 대비 40에서 50% 이상 떨어져야 된다. 그 전에 나오는 반등은 진짜 반등이 아니다. 그리고 상승하는 기간이 길면 하락하는 기간도 그만큼 충분한 기간이 필요하다. 나머지 재무제표 분석하는 방법은 여기 보면 재무분석이라는 게 있습니다.
기본적인 재무 분석입니다. 원익그룹 계열사로 반도체 증착 장비 및 장치, 디스플레이. 저희가 전문가는 아니기 때문에 이게 어떤 부분인지 잘 이해를 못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저희가 주목할 부분은 삼성전자의 핵심 장비 공급업체다. 즉 주협력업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뭘 보라고 했냐? 매출 구성을 보는 겁니다. 물론 PER도 중요하고 PBR도 중요하고 EPS도 중요하고 BPS도 중요하고 ROE도 중요합니다. 하지만 이게 마이너스가 아니고 옆에 보면 설명이 다 나와 있습니다. 10 이하 낮을수록 유리하다. 13이면 적당하다고 보는 겁니다. PBR이 1 이상이면 좋다. 1 이상이죠. EPS 0값 이상으로 높을수록 유리하다. 1822원 높습니다. 좋습니다. 하지만 PER가 낮다고 주가가 오르고 PER가 높다고 주가가 내리는 게 아닙니다. 저평가 종목인데 시장에 관심을 받지 못하면 주식은 상승하지 못합니다. 쉽게 말해서 저평가 종목만 추구한다고 해서 주식이 수익을 얻으면 정말 주식이 쉽습니다. 하지만 시장은 그렇게 만만치 않다는 거, 단지 기본적으로 이게 마이너스, 앞에 마이너스가 붙으면 거의 안 좋다고 보면 됩니다. 0 혹은 마이너스가 아닌 이상 나쁘지 않다고 보는 겁니다. 저는 그런 거보다 뭘 보냐? 매출 구성을 보는 겁니다. 이 매출 구성이란 무엇이냐? 쉽게 말해서 이 회사에서 주로 수익이 되는 구성이 어떤 거냐? 이 회사는 반도체 회사입니다. 반도체 회사가 반도체 태양열 셀을 만들어서 매출의 93%를 만든다. 쉽게 말해서 이 원익 IPS라는 종목은 한 제품만을 만들어도 이 정도 좋은 재무제표를 형성할 수 있다는 겁니다. 만약 이 회사가 이 제품을 만들어서 수익이 발생하지 않으면 여기에 무슨 임대업이 들어갈 수도 있고 투자 광물 사업, 예를 들어서 회사는 무슨 제조업인데 갑자기 매출 구성에 사업 구성에 엔터테인먼트 사업을 한다, 자원 사업을 한다, 바이오 관련 사업을 한다. 그 말은 무슨 말이냐? 그 회사가 만들어진 초기에 사업 목적이 계속 추가되는 겁니다. 수익이 발생하지 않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선택을 하는 거죠. 하지만 이 회사 같은 경우에는 반도체 하나만을 팔아도 이렇게 좋은 실적을 유지할 수 있었기 때문에 이 회사는 튼튼하다고 보는 겁니다. 그래서 매출 구성이 중요한 겁니다. 반도체 회사에서 갑자기 엔터테인먼트 사업을 한다, 거기에 비율이 몇 프로가 들어가 있다. 그러면 이 회사는 일단 의심을 보는 겁니다. 하지만 그런 게 보이지 않기 때문에 일단 좋다고 보는 겁니다. 그리고 또 무엇을 보냐? 대주주 지분을 보는 겁니다. 보통 상장 폐지가 되거나 좋지 않는 회사들의 특징이 뭐냐? 대주주 지분율이 낮다는 겁니다. 그 말은 여러분이 만약에 이 회사의 오너입니다. 그런데 회사에 대한 자신감이 없습니다. 그러면 지분을 사드릴까요? 지분을 많이 보유할까요? 그건 아닙니다. 반대로 회사에 대한 자신감이 있고 수익이 좋은 회사다. 그러면 여러분이 오너라면 지분을 어느 정도 보유하겠습니까? 이 지분이 무조건 높다고 좋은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10% 미만대 지분을 가지고 있는 회사는 한번 의심을 해봐라. 저는 그렇게 당부를 드리는 겁니다. 또 물론 배당을 200원 한다 이런 것도 나쁘지 않고 외국인 지분율이 18.91%, 이 가격대 종목 중에서 안정적인 회사는 외인이나 기관이 주도한 종목이 많습니다. 이 종목 같은 경우에도 외국인하고 기관이 많이 매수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쁘지 않다는 걸 알 수 있죠. 다시 한번 재무제표를 보겠습니다. 매출, 자산 여러분이 보시면 좋죠. 근데 제 기준으로 설명해 드리는 겁니다. 제 기준에서 확인을 해야 될 게 또 뭐가 있냐. 저는 여기서 부채 비율과 유보율을 많이 봅니다. 부채 비율은 말 그대로 빚, 유보율은 현금성 자산. 쉽게 말해서 저는 이 부채 비율 곱하기 8을 해서 그 8보다 유보율이 높으면 그 회사는 안정적이라고 봅니다. 부채 비율이 65.85%인데 유보율이 2669, 2020년 기준 2021년도, 2022년, 2022년 분기별로 나와 있죠. 보시면 45대 3231, 부채는 줄어들고 유보율은 늘어나고, 최근에도 부채율은 줄고 유보율은 늘어나고, 쉽게 말해서 이 회사는 빚으로 운영하는 회사가 아니고 어느 회사든 빚이 없는 회사는 없습니다. 하지만 부채는 작고 돈을 많이 벌었기 때문에 현금을 많이 가지고 있다는 것이죠. 회사에 위기가 와도 현금성 자산을 처분해서 충분히 커버할 수 있는 힘이 있는 회사라는 겁니다. 두 번째 보는 게 저는 이 영업이익률입니다. 영업이익률이란 건 무엇이냐? 물건을 팔았을 때 우리가 가져간 수익이죠. 똑같은 가격의 물건을 팔았을 때 쉽게 예를 들어서 10,000원짜리 물건을 팔았을 때 100원을 버는 회사가 있고 1,000원을 버는 회사가 있습니다. 그럼 여러분은 어떤 회사가 더 좋다고 생각하세요? 제 기준에서는 같은 가격에 같은 물건을 팔았을 때 높은 영업이익률을 발생한 회사는 시장에서 인정을 받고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이 똑같은 달력을 만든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재질이 같고 똑같이 날짜를 표시해주는 달력인데 이 달력이 아니면 대체할 수 있는 상품이 없습니다. 근데 이 달력은 다른 달력에 비해서 가격이 비쌉니다. 그런데도 여러분은 이 달력이 아니면 안 되기 때문에 그것을 구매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보통 영업이익률이 높은 회사들의 특징이 뭐냐면 시장 점유율이 높다는 겁니다. 또한 협력업체 아니면 납품업체가 큰 대기업인 경우가 많습니다. 재무제표가 좋은 회사들 보면 영업이익률이 8% 이상, 10% 이상인 회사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런 식으로 봤을 때 영업이익률이 12%, 13%, 9%, 9%, 10%, 8%대, 즉 이 회사는 물건을 팔면 그만큼 순이익이 많이 나는 회사라는 겁니다. 이 정도 분석을 하면 되는 겁니다. 재무 분석이라는 게 여러분이 생각하시기 상당히 어렵다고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물론 시중에 나와 있는 책처럼 분기별로, 크게 보면 연도별로 매출이 증가하고 영업이익률이 증가하는 회사, 그건 당연적인 기본인데 그거를 여러분이 어떻게 보냐, 나는 내가 경영경제학과에 나오는 것도 아니고 전문적으로 지식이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 부분이 너무 어렵다. 그러면 간단하게 보실 수 있는 게 이 부채 비율과 유보율 관계 곱하기 8을 했을 때 유보율이 더 높아야 한다. 그리고 영업이익률은 마이너스가 아니라 최소 8% 이상, 높을수록 좋은 회사다. 이 정도 보시고 나머지 종목 재무 분석에서 PER 이런 거 기본적으로 보시고 매출 구성을 봐라. 그리고 대주주 지분율을 봐라. 그리고 투자자별 동향이라고 하죠. 여기서 외인과 기관이 쌍끌이를 하는 종목입니다. 쌍끌이라는 것은 동시에 선호하는 종목이라는 거죠. 여기가 파란색 마이너스면 외인은 이 종목을 원하지 않고 기관만 원하는 건데 둘 다 빨간색, 이미 보유 물량이 어느 정도 된다는 것입니다. 보시면 자사주도 있고 자사주 펀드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이 회사는 재무제표상으로는 좋다는 겁니다. 이 정도 재무제표 분석이면 가능합니다.
일진파워란 종목을 보겠습니다. 이 종목을 추천을 했고요. 그리고 중장기로 저희가 지금 보유하고 있는 종목입니다. 현재 약간 수익권인데 일봉상에 대해서 한번 분석을 해드리겠습니다. 일봉상 왜 이 종목을 제가 추천을 했냐? 제가 중장기로, 근데 저는 중장기가 아니라 단기 스윙으로 이 종목을 추천을 했습니다. 10% 수익을 보겠다는 마인드로 추천을 한 건데요. 이렇게 단기로 봤을 때는 당연히 일봉이 중요합니다. 제가 말한 중장기라는 것은 목표율이 20% 이상 혹은 6개월 이상 보유를 했을 경우 그것을 중장기라 표현을 하고, 제가 말한 단기라는 것은 2, 3개월 이내 10% 수익, 최대 저는 2개월을 봅니다. 2개월 이내 10% 수익을 보는 겁니다. 이 흐름상 지금까지 충분히 소외받았고 3월 31일 거래량이 크게 터지면서 정배열 초입이 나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단 관심을 가졌고요. 두 번째 보시면 계단식 상승을 하였습니다. 이게 주봉입니다. 일진파워. 아까 말한 부분이 다시 나오죠. 계단식 상승을 한 종목이 최고가에 찍었습니다. 작년 3월 25일 3만원 찍었습니다. 제가 아까 뭐라고 했죠? 이렇게 계단식 상승을 하거나 급등주를 한 종목은 최고가 대비 40에서 50% 이상 쭉 떨어져야 다시 반등할 수 있는 기회를 얻는다. 근데 그 반등의 시그널은 거래량을 동반한 대량 거래가 있어야 된다. 3만원으로 잡고 40에서 5%면 최저 18,000원까지는 충분히 조정을 받아야 됩니다. 이 중간에 잠깐 단기 반등 흐름이 나올 수 있지만 이건 진짜 반등이 아니다. 아까 설명 들었죠? 이 구간대 매수하신 분들은 다시 큰 하락을 맞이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바닥권에서 횡보 움직임이 나왔고요. 그리고 이제 다시 반등, 최저 11,400원, 50% 이상 충분히 조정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올라가는 기간만큼 조정 기간도 길었고요. 거의 한 1년 가까이 조정을 받았습니다. 물론 올라가는 기간도 1년 정도 되네요. 11개월, 정확히 1년 1년 맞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거를 중장기로 봤을 생각, 저는 단기로 들어갔지만 중장기로 한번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한국원자력연구의 원자력 발전 설비 중 하나인 중소형 원자력 개발 사업과 다목적 연구 용원자로 주요 파트너로 동참하였고 삼중수소 취급 기술을 보유했다. 전문가가 아니기 때문에 그런가 보다 할 수 있습니다. PER나 PBR이나 EPS나 BPS나 ROE 다 나쁘지 않습니다. 그리고 매출 구성을 보라고 있습니다. 경상유지, 이 원자력 관련이죠. 열교환기 맞습니다. 원자력 셋 다 이 주 사업과 연관된 매출인 겁니다. 쉽게 말해서 쓸데없는 사업을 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이 사업만으로도 충분히 이런 좋은 재무제표를 유지할 수 있다. 그리고 아까 말한 것처럼 대주주가 지분이 35% 어느 정도 보유하고 있고 배당 수익이 있다. 이 정도 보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제가 부채 비율과 유보율 한번 보라고 했죠. 보겠습니다. 물론 여러분은 뭐 이런 매출의 증가 그리고 영업이익 이런 것도 봐야 되지만 그것을 보고도 이게 좋은가 좋지 않은가 구분을 못했을 경우에는 제가 부채 비율과 유보율과 영업이익률을 보라고 했죠. 부채 비율이 57.36 곱하기 8을 하면 400 정도면 430 정도면 나쁘지 않는 것인데 유보율이 1255입니다. 충분히 현금을 많이 보유하고 있는 회사인 것이죠. 그만큼 돈을 많이 벌었다는 것이고 위기가 생겼을 때 충분히 커버할 수 있는 힘이 있다는 겁니다. 변함이 없습니다. 유보율과 부채 비율의 관계가. 영업이익률이 7%, 10%, 9%대, 10%, 12%대. 지금은 잠깐, 이게 작년 연말에 잠깐 떨어지긴 했지만 평균적으로 8% 이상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즉 회사 자체의 재무제표는 나쁘지 않다는 겁니다. 이유를 보니까 정부의 온실가스 배출 규제에 인한 강력한 의지 표명에 맞춰 수소에너지 사업부, 요즘 2차 전지 관련 테마가 타죠? 수소차, 액화 수소 충전소 구축, 수소차 관련으로도 충분히 이 회사는 성장 가능성이 있다. 그렇기 때문에 중장기로도 나쁘진 않다. 그리고 차트상도 일봉상 시장 소외된 기간이 길었고 이제 막 스타트를 한 종목이다. 주봉으로 봐도 고점 대비 충분히 조정을 받아서 다시 거래량이 터지면서 주봉상 60일선을 돌파하려고 시도하고 있다. 단기로도 나쁘지 않고 중장기로도 충분히 메리트 있다는 그런 저의 결론으로 저는 매수를 들어갔습니다. 나중에 여러분이 저희가 이 종목을 들어간 게 15,400원 정도 되는데 나중에 이 영상을 보실 때 일진파워가 과연 어디까지 올라갔고 어디까지 찍고 내려왔는지 확인해 보시면 알 수 있을 겁니다. 이상 재무제표 보는 방법입니다. 물론 여러분이 다른 방법을 통해서 재무제표를 보시겠지만 저는 차트와 재무제표, 시장 흐름, 전세계 경제 모든 거를 종합해서 중장기 종목을 선호를 합니다. 하지만 재무제표에 관해서 두꺼운 책을 한 권 다 읽을 만큼 크게 분석을 하지 않는 이유가 재무제표가 완벽하다, 표가 낮다, ROE가 좋다 그런다고 주가가 마냥 오르는 것은 아닙니다. 그 종목이 저평가 종목이어도 저점을 잘 잡아야 되고 시장의 관심을 받아야 되고 외인이나 기관이 선호한 종목이어야 되고 모든 조건이 다 융합이 돼야지 종목이 상승을 하는 겁니다. 만약에 재무제표나 우리가 정말 1등 회사만 찾는다고 하면 삼성전자만 사야 되죠. 근데 삼성전자 사서 물린 사람들 많지 않습니까? 그런 것처럼 이런 중대형주 10,000원 이상인 종목들은 분석하는 방법이 있다는 거, 이 부분에 대해서 오늘 설명을 드린 겁니다. 저는 이 부분의 흐름을 주목한 것이기 때문에 나중에 여러분이 한번 체크해 보시기 바랍니다.